자, 오늘은 우리 꼬마 요리사께서 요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실 요리는 뭔가요?
정당 요리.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를 선택했습니다. 네, 그럼 닭을 한 마리 잡아야겠죠? 자, 닭을 썰어 볼게요. 칼 잡고요.
설탕이랑 넣어.
칼 잡고요. 닭을 썹니다. 닭 다리부터 해체. 우와.
설탕, 설탕. 이거 설탕 넣어야지, 설탕.
그리고 날개를 해체할게요. 날개. 우와. 그리고 이쪽 날개. 우와. 날개 해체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랑 날개를 넣고, 그리고 어디 가세요? 어우.
야채 넣으려고.
야채를 가져오시려고. 자, 이것도 넣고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마늘도 넣고요. 자, 이제 이걸 어떻게 할까요? 우리 빵이랑 같이 먹으면 햄버거가 되겠네요. 자, 닭가슴살을 <laughs> 예은아, 아빠 먹고, 예은이도 먹었어요. 자, 오늘 꼬마요리사 요리 <laughs> 닭도리탕이었습니다. 빠빠 인사, 꼬마요리사 인사.
예은아, <laughs> 예은아.
안녕하세요. <laughs> 빠빠이.